노드레드 아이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하나 버튼을 갖다 놔 보겠습니다. 버튼을 갖다 놓으시면은 여기 이게 생성되는 거는 여기 하나 만들겠습니다. 탭 만들고 그룹 만들고 탭 3 그룹 1으로 하겠습니다. 예, 이것을 선택하고 여기 information을 보면은 예, Material Design이 있고 예, Font Awesome 아이콘이 있습니다. Weather 아이콘도 있고 한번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Material Design에 갔더니 예, 이쪽에 다양하게 그 아이콘들이 나와 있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 중에 하나 써보겠습니다. 컨트롤 C 하고 아이콘의 형태를 예, 저 중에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아이콘이 생성된 게 보일 겁니다. 그러면은 이쪽에서 그 칼라도 있으니까 background color, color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칼라를 red로 하고 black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제대로 동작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을 버튼으로도 쓰겠지만은 버튼으로 쓰기도 하지만은 indicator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게 여기 라벨은 예, 메시지 점 payload에 점에 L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칼라 예, 간단하게 C로 하겠습니다. 예, B로 하겠습니다. JSON으로 해서 작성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. 라벨은 켜짐, 칼라는 red, 그 다음에 B는 yellow 이렇게 했습니다. 보겠습니다. 동작시켜 놓고 예, 제대로 동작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 컨트롤 C 하고 여기 yellow만 gray로 바꿔 보겠습니다. 예, 바뀌었습니다. 다시 예, indicator로 이제 이 버튼으로도 쓰지만 indicator로도 우리가 쓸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게 가게 되면은 이쪽에 그 아이콘도 이게 I라고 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똑같이 되는지. 이거를 I로 한번 놔 보겠습니다. 요 중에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. 알람을 한번 넣어 보죠. 예, 동작시켰습니다. 예, 근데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것까지 먹어야 된다고 인터넷 다른 자료에는 나오는데 이게 저는 해보니까 이게 뭔가 제가 실수를 하는 건지 동작을 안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찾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indicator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스위치가 있고요. 이쪽에 그 스위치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on off에 따라서 이 아이콘을 바꿔주려면은 요거 스위치 같은 경우는 예, 여기 custom으로 해주시고 한번 여기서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Font Awesome icon 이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쪽에도 그 아이콘이 많은데 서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Red. 예, 이렇게 변하는 게 보일 겁니다. 근데 이게 아이콘이 제대로 인식을 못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있게. 여기 있는 거로 한번 해보죠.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동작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제공하는 것 중에서 예, 여기 weather icon 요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weather icon 들어갔더니 여기 그 CSS 매핑이 있고, 예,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다고 나옵니다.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README 한번 가보겠습니다. README에 갔더니 예, 이렇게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. Template에서. 그래서 이쪽에 쭉 갔더니 여기 예제가 있습니다. 이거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카피해서 가져오기. 예, 됐습니다. 예, 이쪽에서 지금 동작하는 게 여기 요거죠. 예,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쪽에 지금 요 grid로 들어와 있습니다. Grid가 아니라 여기 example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이 중에서 다른 거로 가져와 보겠습니다. 똑같이.
여기 종류는 이쪽에 가서 보시면은 CSS mapping 여기 나오죠. 예, 여기 snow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snow 제대로 뜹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그 template로 해서 여기에서 제공하는 그 아이콘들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요거 탭 3, 요거 같이 놨습니다. 자, 요거는 저기 그 아이콘 옵션 중에 해서 요거 하나를 더 추가했습니다. FA spin. 이렇게 놓게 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쪽이 지금 이겁니다. 예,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돌아가는 게 보일 겁니다. 동작하는 게. 예, 여기 FA spin 그 옵션을 넣어서 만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그 있는 거, 요것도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탭 3 같이 놓고, 요것도 아이콘인데, 예, custom 썼죠. 지금 한 것처럼 on은 FA refresh spin, 그 다음에 arrow circle, 요거는 예, down 이렇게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색깔은 lime, yellow 이렇게 놨습니다. on일 때는 라임, 그 다음에 off 될 때는 yellow. 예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똑같이 놨습니다. 자, 동작시켜 보겠습니다. FA spin, 예, 똑같이 요 옵션을 준 겁니다. 예, on 됐을 때는 라임이고 off 됐을 때는 yellow로 해서 이와 같이 우리가 그 on off 스위치를 같이 indicator로 쓰면서 작성할 때 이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아니면 버튼에도 이것이 그 바뀌어가면서 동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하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indicator로 쓰고 그 다음에 요것도 그 스위치 하면서 indicator로 동시에 쓰면은 되겠습니다.
이것으로서 저기 아이콘에 대한 설명을 다 마치겠습니다. 이 소스 파일은 저기 제가 여기 그 텍스트로 해서 밑에다 <clears throat> GitHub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